2000년대 초반에 미국에서 벤처 붐이 일어났습니다. 인터넷으로 하는 비즈니스가 황금알을 낳는다. 그래서 너도 나도 많은 돈이 여기에 몰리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예상했던 것과는 달리 그렇게 붐이 크게 일어나질 못하고 여러 곳에 문을 열었던 회사들이 하나 둘씩 문을 닫기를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 벤처에 투자했던 많은 사람들이 큰 손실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워렌 버핏이라는 이 투자의 귀재는 그런 벤처 회사들에게 투자를 하지 않고 그가 그 당시 많은 주식을 사모은 회사는 카페트 회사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한 큰 돈을 벌어들였는데, 아니 벤처하고 카펫이 무슨 연관이 있을까 여러분 생각하시겠는데, 이제 우후죽순으로 벤처 회사들이 막 여러 곳에 생기는데 미국은 카페 문화거든요. 그래서 온통 사무실을 다 카펫으로 하니까 막 카펫이 불티나게 팔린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이 주가가 올라가고 그 수익을 크게 얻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워렌 버핏은 지금도 세계적인 투자의 귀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1년에 한 차례씩 한 두세 시간 식사하는데 이 경매를 붙입니다. 그 두세 시간 이야기에서 얻은 투자의 이 아이디어 하나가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따내려고 엄청난 돈을 투자한다는 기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 워렌 버핏은 이 투자가 무엇인가를 이 세상에 나타내고 싶은 사람입니다. 어디에 투자해야 좋은가, 이것을 이 시대 사람들에게 나타내고 싶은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도 무엇인가를 나타내고 싶어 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7절 하반절이 이 사실을 이렇게 기록해 줍니다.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무엇인가를 오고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고 싶어 하신다. 오늘 성경 본문이 기록되어 있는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을 통해서 나타내려 하시고, 더 나아가 오늘 이 시대의 교회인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고 싶어 하시는 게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이 나타내고 싶어 하시는 것을 나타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 헬레니즘 문화는 이 다신, 잡신으로 가득 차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누구에게 보이려고 자신의 신앙을 드러내는 거 별로 탐탁지 않게 여겼던 환경이었습니다. 너나 잘 믿어라, 그런 식이죠. 좋으면 너 혼자 좋고 내면적으로 좋으면 됐어. 이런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나타내고 싶어하는 것을 에베소교회 성도를 통해 그 당시 시대에 나타내는 거 쉬운 일이 아니었다는 말씀입니다. 타인을 배려하고 타 종교를 배려해야지, 안 그러면 아집과 독선이다. 그래서 절대 강요해서는 안 된다. 이런 분위기가 그 당시에도 팽배해 있었습니다. 하나님만 드러내는 것은 성숙치 못하고 훌륭하지 않은 태도라고 판단되고 여겨졌던 환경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만 나타내고 드러내는 거 녹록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에베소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너희들을 통해 나타내고 싶다. 도대체 하나님이 무엇을 나타내고 싶으셨을까요? 그리고 에베소교회 성도들은 그것을 어떻게 그렇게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온전하게 나타낼 수가 있었을까요? 오늘 7절 중반절이 그 중요한 실마리를 이렇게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이라는 단어입니다. 여기서 은혜 앞에 붙은 그자라는 이 관사는 하나뿐인 거예요. 태양이 하나이듯이 하나뿐인 은혜. 세상에서 베풀어지는 여러 은혜 중에 한 종류가 아니라 유일무이한 하나의 은혜. 이 사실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주시니까 그 하나뿐인 다른 것과는 비교도 안 되는 그 놀라운 은혜인 것을 깨달으니까 이것을 나타낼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나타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은혜는 지극히 풍성한 은혜였습니다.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너무나 크고 광대하고 저 바다를 덮고 있는 물처럼 깨닫기만 하면, 발견하기만 하면 그 은혜가 너무나 풍성하기 때문에 실은 억지로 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 은혜가 다른 사람에게 흘러 흘러 나타내지게 하신다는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을 통해 에베소 교인들의 삶을 통해서 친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8절 말씀이 증언해 주는 것처럼 선물이라고 하는 중요한 사실이 나타낼 수밖에 없는 중요한 특성이라는 것을 또한 비유적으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러분, 어린아이일수록 말입니다, 선물을 받으면 자랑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생일날 또는 명절에 또는 성탄절에 누군가로부터 선물을 받으면요, 그거 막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다닙니다. 나 이거 선물 받았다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선물, 이 선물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다 그랬습니다. 은혜에 의해서 믿음으로 주어진 것이다. 선물의 놀라운 과정과 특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선물이 일상적으로 우리가 받은 것과는 비교도 안 되는 놀라운 선물이라는 것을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깨닫는 그 순간, 그들 역시 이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나타내지 않고는 견딜 수 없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나타낼 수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하나님의 성도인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선물을 마음껏 공급해주고 싶으셨습니다. 그것도 시시하고 예측할 만한 그런 선물이 아니라 상상을 초월하는 놀라운 선물, 그것을 공급해주는 과정이 7절 상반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주셨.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가 있다라고 하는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우리에게 베푸신 자비로, 이 말씀을 준비하는 요즘 몇몇 기업들이 홍보에 사용하는 이 어부바라는 단어와 이미지가 생각이 났습니다. 어머니들이요, 아기들 그 포대기라 그럽니까? 그거에 싸서 등에 업고, 또는 우리 조부모들이 어린 손자 손녀 보실 때 할아버지 할머니 등에 업혀라 어부바 하고 그 등에 업어서 애지중지하는 모습, 이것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주어지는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이 사실을 깨닫는 것, 이 중요한 핵심을 내 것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 여기서 바로 영혼사랑 복음전파의 능력이 흘러나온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초라하고 알량한 것은 남에게 자랑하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초라하고 알량해 보이는데 사실 그 깊은 내면에 보니 겉모습과는 다른 놀라운 것이 숨어 있음을 깨달을 때에 그것을 드러내는 일처럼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지극히 풍성한 은혜, 구원의 선물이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대략 보기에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 중요한 의미를 뚫고 들어가 보니 이런 은혜, 이런 선물은 정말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놀라운 것임을 깨닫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전파 영원사랑입니다. 늘 아버님이요 얼굴에 흉터가 심해서 여린 자녀들이 늘 그게 세상에 부끄러웠어요. 그래서 학교 찾아도 외면하고 그렇게 살았던 자녀들이 어느 날 알게 되었어요. 내 아버지가 가진 이 보기 흉한 얼굴의 흉터는 어릴 때 집에 불이 났는데 집안의 노인은 자기를 건지기 위해 그 불 속에 뛰어들어서 얻은 화상의 상처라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는요, 그 모습이 보기 싫지가 않습니다. 내 아버지가 초라한 분이 아니에요. 그것이 더욱 영광스럽고 다른 사람들에게 자랑할 일이 되었다는 감동적인 깨달음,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에 대한 깨달음, 바로 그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깨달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이 에베소 서신이 말입니다, 서신서의 여왕이라고 불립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지 어마어마한 대서사시로 기록이 된 게 에베소 교회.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대서사시의 중심에 서서 그 놀라운 영광을 누리도록 하나님이 친히 인도해 주셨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가 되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그리스도와 한 팀이 되었다. 한 소속, 한 가족이 되었다. 이 영광스러움과 이 기쁨이 넘쳐나도록 하나님이 친히 주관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에베소서에 나타난 중요한 주제는 죄로 말미암아 조화를 잃어버리고 분열된 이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되고 화합되고 통일되어지는 위대한 진리를 선포하는 이 중요한 서신의 가장 중심 자리에 서서 이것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바로 그 은혜, 지극히 풍성한 은혜, 하나님의 선물로 받은 은혜, 이것을 깨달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나타내는 것에 대해서 세상 사람들은 굉장히 불편해하는 세상입니다. 다원주의 시대이기 때문에 하나님만, 예수 그리스도만, 여기서 만자를 빼라고 우리에게 압력을 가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하나님은 죽었다, 하나님은 없다 하는 시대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한없이 위축되어져 갑니다. 어제 날짜 우리 교단신문이 기독공보의 한 통계를 보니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내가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가족들이 이제는 포진되어 있는데요, 형제 자매가 제일 높고 자녀, 배우자, 부모님, 장인, 장모 순으로, 다시 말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약속하셨는데, 이 하나님의 위대한 약속을 드러내기에 우리가 너무 위축되어 있고 그것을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그런 환경 속에 우리가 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를 향해서도 하나님이 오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나는 그런 환경 속에서 그런 너를 통해 나는 나타내고 싶다. 우리가 어떻게 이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낼 수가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가 받은 은혜, 이 은혜가 어떤 은혜인가를 깊이 깨달아야만 가능합니다. 이번 주간의 말씀을 준비하는데 3부 예배 결단송으로 올려드릴 하나님의 은혜라는 찬양의 한 대목이 계속 마음에 울려 퍼졌어요. 한량없는 은혜, 한량없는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는 부어주시고 부어주시고 또 부어주시는 한량없는 은혜. 그 값이 깨달았더니 너무너무 위대하고 놀라운 값이랐어. 내가 아무리 갚으려고 해도 갚을 수 없는 바로 그 은혜. 이것이 깨달아질 때에 우리는 아무리 시대와 환경이 우리를 압박하고 우리를 짓눌러도 그 속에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게 되어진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는데요, 값없이 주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 이 말씀이 이 대목을 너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값없이 주신 선물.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더 자랑하고 나타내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을 아낌없이 우리에게 주고 싶어 하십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욱 차고 넘치도록 능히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은혜, 지극히 풍성한 은혜, 구원의 선물을 우리에게 한량없이 부어주고 계십니다. 받을 자격이 없는데 아무리 생각을 해도 받을 자격이 없는데 이것이 내게 주어졌다는 것만 생각해도요, 우리 안에 엄청난 감격과 감사의 강한 에너지가 솟구쳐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경험했던 것은 은혜들은, 세상의 은혜들은 일시적인 것이 아닙니까? 오래 지나면 다 불꽃처럼 사그라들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요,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보면 볼수록 저 땅 밑에서 솟아나오는 샘물처럼 말입니다. 우리 제주도의 삼다수처럼요, 정말 깊은 곳에서 끌어나오는 그 놀라운 은혜예요. 뿐만 아니라 일시적인 세상 것과는 다르게 영원까지 지속되는 이 은혜, 하나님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것을 친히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베풀으신 은혜는요, 진흙 속의 보석과 같다라고 비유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귀한 값비싼 번쩍거리는 보석도 진흙 속에 묻혀버리면 보이질 않습니다. 진흙으로 둘러싸인 보석은요, 그 가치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진흙에서 건져 올려 진흙을 깨끗이 씻어내면 비로소 그 영롱한 빛을 뿜어내는, 또 보석 전시장 같은 곳에 조명이 쫙 비춰지면요, 보석이 그 광채를 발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그런 거예요. 오늘 우리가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주의 은혜, 놀라운 은혜, 우리의 모든 죄 씻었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가 우리의 모든 더러운 것들을 씻어내는 그 순간, 우리 안에 하나님이 감춰두신 보석들이 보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거룩한 빛으로 우리를 조명해주는 그 순간, 내가 이제까지는 보지 못했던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의 위대한 역사를 우리가 보고 깜짝 놀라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고린도후서 4장 7절 상반절이 고백해 주는 것처럼 이 보배, 이 보석을 질그릇에 두셨다는 사실입니다. 질그릇 같은 나에게. 이런 보석은 보석함에 둬야 마땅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보석을, 보배를 질그릇인 내게 두었다. 이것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신비로워.
그래서 그 뒤에 이어지는 내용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나를 사방으로 우겨싸봐라. 나는 싸이지 않는다. 답답한 일이 나를 둘러싸도 나는 낙심하지 않는다. 나는 거꾸로 뜨림을 당해도 넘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런 고백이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질그릇 같은 나에게 하나님이 감춰두신, 안겨주신 그 은혜, 지극히 풍성한 은혜, 놀라운 선물, 하나님이 이것을 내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찬양으로 얼마나 많은 간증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이것이 나의 간증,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동산 다 깨지고 잃어버리고 망가져 버렸는데 그 은혜, 지극히 풍성한 은혜, 내게서 난 것이 아닌 값없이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는 다시 하나님 나라를 소유한 자가 되었습니다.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나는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아름다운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던 그 영광스러운 고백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 이 위대한 은혜로, 놀라운 은혜로, 구원의 선물의 장으로 우리 모두를 초청하고 계십니다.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경험했던 우리의 믿음의 선배가 고백했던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우리가 얼마나 많이 감격스럽게 부르는 찬양입니까? 이번 주간에 목사님들과 많은 이야기들 나눴는데요, 그 중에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두 분 목사님이 제주에 산행을 가셨는데 한 분이 좀 당이 안 좋은 분이 갑자기 쇼크가 와가지고 이제 뭐 아무것도 안 가져오셔서 큰 어려움에 처했는데 마침 옆에 있던 목사님이 가방 속에 이 사탕, 초콜릿 그런 게 있어서 드려서 회복되셨다. 그랬더니 그 회복된 목사님이 그러더래요. 김 목사님이 날 살렸네. 그러면서 고맙다 그러더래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신 것은 그 정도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 뭘 해도 해결할 수 없는 이 죄라는 어마어마한 어마무시한 것에 노출되고 감염이 되었어요. 속수무책 무너져가는 우리를 살리신 그 은혜. 잃었던 생명 찾았다. 잃어버렸던 생명을 다시 찾게 해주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바로 그런 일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하반절 말씀 보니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생명의 풍성함을 우리에게 선물로 안겨주셨습니다. 성지순례 가서 많은 은혜를 받았는데요, 올리브나무에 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 올리브나무는 여러 가지 면에서 특성이 있는데요, 보통 자라기 시작하면 500년, 1000년을 수명을 유지한답니다. 그런데 제가 들은 것 중에 더 놀라운 사실은 나무를 해롭게 하는 어떤 병충해 바이러스 같은 게 오게 되면요, 보통 거기 있는 주변의 나무들이 다 죽지 않습니다. 근데 올리브나무는 그럴 일이 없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병충해를 딱 맞이한 나무가 어떤 특별한 활동을 통해서요, 그 병충해를 막아낼 수 있는 백신과 같은 것을 공중에 다른 나무들한테 쫙 뿌려준답니다. 그래서 다른 나무들이 그걸 받아놔가지고 그 병충해 와도 그걸 이겨낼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이야, 그 얘기를 듣는데 야, 올리브 나무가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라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 저주를 홀로 다 담당하시고 거기서 온 인류 우리를 구원하실 영적인 백신을 우리에게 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그 은혜를, 풍성한 은혜를 값없이 선물로 받은 자마다 죄가 주는 사망의 저주, 죄가 주는 고통의 저주, 나누어지는 저주, 그 모든 것들을 대처할 수 있는 강한 힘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미 친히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라는 것입니다. 이 은혜의 놀라운 것을 누려야 되는데 누리지 못하도록 하는 너무 많은 장애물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소위 율법주의라는 장애물이 여리고성처럼 떡 버티고 있습니다. 유교와 불교의 문화권에 자랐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자꾸 유교식 불교식으로 이해를 하고 해석을 하니까요, 율법주의에 빠져버립니다.
그러니까 그 은혜가 아니에요. 여러 은혜 중에 하나예요. 지극히 풍성한 은혜가 아닙니다. 값없이 주신 선물이 아니에요. 복음이 변질되고 왜곡돼 버리니까 복음이 갖는 진정한 능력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 갖고 있는 편견, 선입견, 소견들이 하나님의 이미지를 삐뚤게 만들어버립니다. 하나님에 대해 이상한 것들을 자꾸 투사시켜버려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액면 그대로의 은혜와 구원의 선물을 우리가 받아 누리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 지극히 풍성한 은혜, 놀라운 값없이 주시는 구원의 선물을 우리에게 받아 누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 플러스 알파, 이것을 받아 누리는 우리는 이것을 나 혼자만 누리지 말고 내가 이것을 통해 어떻게 살아났는가, 이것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것을 나타낼 귀중한 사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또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이야 뭐 자녀를 거의 하나 낳습니다만 예전에 여러 자녀를 낳으면요, 그 중에는 잘 되는 자녀도 있고 또 어려운 자녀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부모님 입장에서 보면 좀 잘 되고 또 잘난 자녀가 어렵고 힘든 자녀 상부상조하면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면 그게 부모님 참 마음이 행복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가운데는 이 은혜의 풍성함, 지극히 풍성함, 그 은혜 값없이 놀라운 선물인 것을 먼저 깨닫고 그것을 누린 성도들이 이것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것을 나타내 보여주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안에도 있고요, 이 예배당 밖에 저 땅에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들을 또한 우리 세대뿐 아니라 오고 오는 세대에 이것을 나타내려 하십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을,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그 은혜를 먼저 깨달은 자들이 알고 실행하기를 원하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심정입니다. 이것을 행하는 게 그렇게 만만치는 않습니다. 결단이 필요하고요. 하다 보면 경멸도 당하고 거부도 당하고 마음속에 상처도 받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 세상의 가치로는 알 수 없는 기쁨도 주시고요. 더 놀라운 것은 다니엘서 약속하신 것처럼 그러한 사람들 하늘의 별처럼 친히 빛나게 역사해 주십니다. 요즘 여러분 젊은 아이들 아이돌 스타 되려고 얼마나 애를 씁니까? 그런 거 말고 하늘에 영원토록 비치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로 하나님이 친히 이끌어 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스타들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